안녕하세요, 아이스베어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죠죠 속 여자 캐릭터들을 다루었죠. 그렇기에 이번에는 죠죠 속 남자 캐릭터들을 다루려고 했는데 죠죠의 특성상 거의 고추밭 수준인지라 누구를 집어야 할지 모르겠어서 남자 캐릭터들은 한 번에 다루지 않고 여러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다룰 생각입니다. 이 주제 또한 고민을 해봤는데 죠죠의 특성상 캐릭터들이 각자의 매력이 있어서 한 명도 놓치고 싶지 않아 이 목적을 만족시킬 만한 주제를 생각해봐야겠습니다. 그렇기에 당분간은 대본 짜기가 수월한 주제의 영상을 만들려고 하며, 그렇기에 오늘의 주제는 죠죠 속 동물들입니다. 죠죠 속에서는 어느 동물들이 등장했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아이스베어와 함께 알아보죠. 참고로 동물형 스탠드가 아닌 진짜 동물만 나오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인공 조나단의 반려견 데니가 있죠. TVA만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스토리가 있는데 원작에서는 조나단의 팔을 물고 이에 조나단은 데니에게 돌을 던지는 등의 좋지 않은 사이였지만 물에 빠진 조나단을 구해준 뒤로 서로 친해졌다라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량상 TVA에서는 빠지게 되었고 그렇기에 데니의 죽음이 시청자들에게 잘 안 와닿게 되는 문제점이 생기고 말았죠. 이에 대한 흔적이 바로 브루포드와의 싸움에서 조나단이 물에 빠질 때 데니를 떠올려서 위기를 극복한 장면입니다. 최후는 다들 아시다시피 조나단에게 맞은 디오의 화풀이 대상이 되어버려서 소각장에서 불타죽고 마는데, 또한 심의 문제로 TVA에서는 소각로만 보여주고 후에 바로 장례식을 치러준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개 캐릭터는 바로 이기입니다. 이기는 3부의 주인공 멤버이며 뛰어난 지능으로 자신을 길러주는 주인이 바보 같다는 이유로 스스로 가출을 하여서 자신에게 발현된 스탠드 더풀을 이용해 뒷골목 개들의 왕이 되었으나 스탠드를 발현한 동물이라는 것이 이목을 끌어서 조셉과 압둘에게 잡혀서 Speedbeagun 재단에 연구당하다가 3부 중반부 시점에서 주인공 멤버에 동참합니다. 상술한 과거사 때문에 당연히 주인공 멤버들을 좋게 볼 수 없었고 그렇기에 주인공 일행을 못살게 굴거나 첫 전투였던 은두르전에서는 조타로를 버리려는 모습을 보였으나 오잉고 보잉고 전에서는 가게를 난장판으로 만들어 주인공 일행이 독을 든 차를 뱉게 한다든지, 아누비스전에서는 떨어진 사탕을 주워먹겠다고 달려들다가 아누비스 신을 나일강의 바닥으로 던져버려서 retire를 시킨다든지, 호러스 보잉고전에서는 보잉고가 발로 찬 상자에 맞아서 보잉고에게 복수를 하는 등의 스토리 사이사이에 잠깐 등장하는 감초 같은 역할을 맡다가 후에 디오의 저택을 찾는 일행들 무리에서 빠져나오지만 오히려 본인이 먼저 디오의 저택을 찾게 되었고, 이때 펫숍에게 같은 동족인 동네 개들이 무자비하게 죽자 바보개 연기를 해서 빠져나오려고 시도하나 소년이 위기에 처하자 이 소년을 지키기 위해서 펫숍과 싸우게 되었고 자신의 다리를 희생해 승리를 하게 되면서 활약을 하게 됩니다. 후에는 아예 주인공 일행과 함께 디오의 저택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스탠드 더풀로 가짜 디오를 만들어서 바닐라 아이스의 어그로를 끄는데 성공했으나 결국 가짜임이 간파당해서 가짜라지만 디오를 공격하게 만든 것에 분노한 바닐라 아이스는 이기를 말 그대로 개패듯이 팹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버티다가 바닐라 아이스의 크림에 죽을 위기에 처한 폴나레프를 구해주면서 결국 본인은 기력이 다해서 죽고 말죠. 비록 중반부 비중이 아쉬운 캐릭터였으나 후술할 타 죠죠 세계관 속 동물 캐릭터들이 받는 취급을 고려하면 이 정도 비중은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죠. 개 캐릭터는 4부에도 등장하는데요. 바로 아놀드입니다. 4부의 히로인 스키모토 레이미의 애완견이며 키라가 스키모토를 살해하던 당시 같이 살해당해서 목에 상처가 있습니다. 비록 비중은 2기보다는 떨어지지만 마지막에 키라의 손을 물어서 뒤를 돌게 만들어 끝장내는 캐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8부 또한 개가 등장하는데 이와스케는 히가시카타가에서 키우는 개로 오존 베이비에 의해 중상을 입었으나 바위 생물이라 그런지 사건이 해결한 뒤에 다시 정상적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스탠드 능력인지 바위 생물로서의 능력인지는 설명된 것은 없으나 벽을 통과하는 능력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 외에 개 캐릭터를 살펴보자면 개라고 하기엔 애매하나 인간의 머리에 개의 몸통을 한 일부의 인면견, 옐로 템퍼런스에게 당한 개, 안주로에게 먹힌 개 등 작중에서 틈틈이 개 캐릭터들이 종종 등장하고는 합니다. 개와 더불어 반려동물로 인기가 많은 동물이나 아라키 작가가 고양이를 싫어하는지 조조 세계관 내에서는 영 취급이 좋지 않은 편인데 3부에서 도박에 쓰인 고양이 같은 경우는 본인의 의도는 아니었으나 폴나레프의 큰 고기 쪽으로 갈 것이다 라는 예상을 빗맞히게 해 폴나레프를 패배시켰으며 4부에 등장하는 고양이 타마는 시노부가 실수로 죽여버렸는데 이 고양이가 환생한 것이 바로 스트레이캣입니다. 첫 등장만 해도 본인을 죽인 시노부를 죽이려고 시도하고 이를 저지하려는 코사쿠마저도 죽이려는 등의 모습을 보여주나 고양이의 습성이 남아있다는 점으로 인해서 저지되고 후에 햇빛이 차단되면 활동할 수 없다라는 점까지 밝혀지면서 창고에 박혀 지내다가 하야토가 이를 발견해 본인의 아버지로 위장한 키라를 죽이기 위해 사용하게 되나 재수없게도 우연히 주머니에 있던 시계로 인해 실패해 오히려 키라의 무기로 전락하고 맙니다. 이를 이용해 니지무라 오쿠야스를 쓰러뜨리나 조스케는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로 오쿠야스를 살렸고 오쿠야스는 더 핸드로 다시 스트레이캣을 강탈하는 등 서로 주고받다가 마침내 키라를 쓰러뜨린 후에는 오쿠야스의 아버지와 잘 지내고 있는 것을 보아 악한 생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고양이 캐릭터는 9부에서도 등장하는데요. 조디오 일행이 다이아몬드를 훔치기 위해서 키시베 로한의 별장에 잠입하자 마주친 적들로 능력은 채모를 와이어처럼 단단히 만드는 능력이며 인간의 몸을 파고들 정도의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더군다나 다수의 개체로 구성되어 있는 데다가 함정을 팔 정도의 고지능을 가지고 있어서 주인공 일행들을 압박하지만 빤스런을 친 줄 알았던 우사기가 고양이들이 올라타고 있던 나무를 차로 들이박았고 추가로 고양이들에게 캐비어를 먹였기에 가치가 있는 것은 끌어당기는 용암암석을 이용하여서 고양이들의 뱃속에 있는 캐비어가 자석처럼 용암암석에게 모이게 되었고 우사기는 자신의 스탠드를 이용해 그물을 만들어 일망타진하게 됩니다. 11화에서는 이들이 길고양이가 아닌 차밍맨이라는 주인이 있다라는 사실이 나오며 자신의 고양이들이 임무를 실패했다고 무자비하게 죽인 것으로 보였으나 후에는 자신의 스탠드 빅마우스 스트라이크스 어게인으로 감자를 고양이 머리로 위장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파코는 차밍맨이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하고 팀으로 합류시키자고 제안, 일행들은 이를 수락하면서 같은 멤버가 됩니다.
새하면 떠오른 캐릭터는 바로 상술한 이기와 붙은 펫숍이 있겠죠. 조조 3부에서 대다수 빌런들이 개그스럽게 퇴장한 것과는 다르게 펫샵은 끝까지 처절하게 싸우다가 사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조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참고로 원작에서는 디오가 첫 등장했을 때 펫숍이 아닌 다른 앵무새가 앉아있었고 후에 펫숍이 등장하면서 팬덤에선 이를 설정 변경으로 취급했으나 스핀오프 작품인 크레이지 D의 악령적인 시련에서는 펫사운드라는 아예 별개의 개체라는 설정이 나오며 스탠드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기억을 기록하고 재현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 외에 새 등장인물은 조타로의 디스크를 Speedbeagun 재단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 세비지 가든, 무하마드 압둘이 키운다고 주장한 닭, 구구돌즈에게 당한 간수가 뒤집어쓴 앵무새 등이 있습니다. 쥐 같은 경우는 고양이의 먹잇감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조조 세계관이라 그런지 기묘하게 전현 주인공 2명을 고전시켰다라는 활약을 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깔쭉이와 안 깔쭉이인데요. 화살을 맞아 스탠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된 쥐들로 정신이 구현되는 스탠드의 특성상 같은 종이라 그런지 같은 스탠드 레치를 얻게 되었습니다. 쥐임에도 탄환을 발사하는 능력을 가졌는데 이를 이용해 인간들마저 녹여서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특히 발자국을 그대로 밟는 backtrack을 하여서 조타로를 속이는 등의 지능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쥐여서 조그만하다라는 특징은 탄환을 발사하는 능력과 궁합이 좋은 편으로 결국 조타로와 조스케 콤비로는 조타로가 시간정지를 하면서 최대한 탄환을 덜 맞고 이때를 틈타 조스케가 탄환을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로 발사하여서 본체를 잡는다라는 방법밖에 존재하지 않았기에 단역인 주제에 주인공 2명을 고전시키면서 디오보다 쥐가 더 세다라는 밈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쥐로는 7부에 등장하는 데니가 있습니다. 이름을 보아 일순전의 데니가 모티브로 보이며 조니가 식사 시간에 데려오다가 아버지에게 걸렸고 아버지는 분노하며 데니를 죽이라고 명령을 했으나 조니의 형 니콜라스가 자신의 학교에서 해부용으로 박제된 쥐를 가져올 테니 데니를 죽이지 말고 바깥에 놔줘라 라고 말했고 사건은 이렇게 끝나는 듯 싶었으나 후에 니콜라스가 승마를 할 때 갑자기 등장한 흰쥐에 말이 놀라서 낙마해 사망하고 말았고 이는 조니의 트라우마가 되어서 죄책감을 매개체로 하는 11호전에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는 조린이 구구돌즈의 능력으로 작아졌을 때 쥐의 가죽을 뒤집어 쓰기도 했습니다. 거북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코코잠보가 있는데요. 보스가 트리시우나의 호의를 위해 호의팀에게 보내준 도구로 스탠드 미스터 프리지던트를 가지고 있으며 열쇠를 등껍질에다가 꽂으면 방이 생기는 능력입니다. 안에는 전기와 전파가 그대로 통해서 안에서 몸을 숨기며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주로 단점으로는 화장실의 부재가 꼽히나 이는 임무를 수행하느라 틈틈이 바깥으로 나가야 하는 상황인지라 생각보다는 큰 문제가 아니며 작중에서 묘사된 단점은 본체는 일반 거북이인지라 스스로 판단할 지능을 가지고 있지 않아 똥을 참지 않고 지멋대로 싸서 코코잠보가 싼 똥을 프로슈터에게 들킨다든지 심지어 베이비페이스의 얼굴에 똥을 넣어서 베이비페이스의 어그로를 끄는 등의 문제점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거북이 캐릭터는 조스케가 고쳐준 거북이가 있습니다.
말은 특성상 주로 과거 시대를 다룬 1, 2부와 7부에 등장하는데요. 1부에서는 마차가 자주 등장하며 2부에서는 말의 석가면을 씌워서 각성시킨 흡혈마가 나오기도 하며 7부 스틸볼런 레이스에 등장하는 말들은 이름까지 있는데 그중 주요 인물들의 말을 살펴보자면 주인공 조니 조스타의 말의 이름은 슬로우 댄서로 나이가 11살이며 경주마로 활동하기에는 늙은 나이인지라 레이스에서 고생이 많았지만 그래도 주인이랑 같이 살아남았고 8부 시점에서도 슬로우 댄서로 추정되는 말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조니의 파트너 자이로 체페리의 말의 이름은 발키리이며 전반적으로 주인인 자이로가 연상되는 옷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벌인 디에고의 말의 이름은 실버블렛이고 디에고의 모티브는 흡혈귀 디오이지만 실버블렛은 흡혈귀에게 치명적이다라는 클리셰를 고려하면 디에고는 디오를 모티브로 한 것은 맞으나 디오와 동일 인물이 아님을 간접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우르마드 압둘은 특이하게 낙타로 도전했지만 스틸볼런 레이스에서 첫 번째로 retire하면서 역시 압둘은 일순에도 압둘이라는 조롱을 받기도 했으며 아이러니하게도 본인의 모티브인 무하마드 압둘은 호로스에게서 죽은 척을 하고 숨어있었기 때문에 3부 멤버 중 유일하게 낙타를 타지 못했습니다. 먼저 8부의 등장동물인 바위생물은 상술한 2화 스킬을 제외하면 특정 동물 카테고리로 묶기가 애매해서 한 번에 다루어보려고 합니다. 어반게릴라의 애완동물이자 탈것으로 첫 등장한 도레미파솔라티도, 가드레일의 모습을 한 바위생물 라디오가가, 이름 그대로 머리핀으로 위장한 머리핀 곤충, 대나무 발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두두두 대다다다, 벼랑지에 서식하는 오블라디 오블라다 등이 있습니다. 또한 5부의 주인공 조르노의 골드 익스피리언스는 생명을 창조하는 능력인지라 동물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를 빠르게 살펴보죠. 나비, 개구리, 파리, 뱀, 해파리, 생선, 개구리, 생선, 독사, 개구리, 물고기, 물고기, 무당벌레, 장수풍뎅이, 두더지, 개미, 전갈을 만들었으며 마지막으로 카테고리로 분류하기 애매한 동물들은 체페리의 파문을 맞은 개구리, 조조 최초의 동물 스탠드 술사 포에버, 디아볼로가 빨아먹은 개구리, 존갈리 A가 잡은 파리, 스톤오션 교도소의 악어, 말벌, 개구리, 장수풍뎅이, 모기, 수수께끼 생명체 로드, 핫팬츠가 먹으려고 준비한 소, 핫팬츠를 죽이려 든 곰, 조빈의 장수풍뎅이 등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조 속에 등장하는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최대한 조사를 해보았지만 왠지 찾지 못한 동물들이 있을 것 같아서 찝찝한데, 그러니 여러분들이 생각나시는 제가 언급하지 못한 동물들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죠.